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 관세로 인해 공급망은 붕괴되고 소비도 급감했습니다. 그 결과 미국 경제는 거센 흔들림을 겪게 되었죠. 많은 이들은 이를 단순한 실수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일부 경제 전략가들은 전혀 다른 해석을 내놓습니다. 실패가 아닌 철저히 계산된 계획이었다는 주장입니다. 현재 미국의 국가 부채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 삼십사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제 그 수치는 미국의 지디피를 훌쩍 넘어서 버렸죠. 하지만 미국 정부는 부채를 갚을 뚜렷한 계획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갚지 않을 방법을 찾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경기 침체는 세수와 정부 지출을 모두 감소시킵니다. 동시에 달러의 상대적 가치를 높이는 효과도 가져오죠. 이런 변화들은 장기적으로 부채 비율을 낮추는 경제적 디톡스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즉, 잠시 죽는 척하고 오래 살아남는 전략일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와중에 미국은 디지털 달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든 금융 흐름이 감시되고 제로금리와 마이너스 금리 정책도 손쉽게 적용 가능한 시스템이죠. 이 체계에서는 과거의 부채 논리 자체가 리셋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질서, 그리고 새로운 돈의 탄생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우리는 경기 침체를 두려워하지만 그 침체는 누군가에겐 기회가 됩니다. 바로 부채 청산의 기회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달러 패권, 무역 분쟁, 그리고 부채 문제. 이 모든 것은 사실 하나의 거대한 그림 안에 연결되어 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시나리오의 마지막 장은 우리가 아닌 그들이 써내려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The rain cover.